우리 이상진 민주노총 노동안전보건 단어에 가서 쓰셔가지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참여하신 단체 소개해드리고.
정부가 어, 그 화학물질 안전원이라는 것을 개원했어요. 그리고 많은 데서 대책을 발표했죠. 하지만 벌써 이천십사 년만 해도 구월 오일까지 칠 개월 동안의 사고, 화학물질 누출 사고 접수 건수가 칠십육 건에 달했습니다. 아직 아무런 것도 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 더더욱 놀라운 것은 우리 박근혜 정부에서 하고 있는 규제개혁 완화 정책입니다. 어, 옛날에도 물론 규제개혁이 있었습니다. 규제 완화가 있었죠. 하다못해 엠비 정부의 시절에도 규제를 완화하려면 눈치도 보고 여러 가지 고려도 하고 의견도 듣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번 정부의 규제 완화는 규제가 곧 악마이니까 규제를 완화하는 것은 곧 선이다. 이런 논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안전에 중요하다고 하는 우리 화학물질 등록과 평가에 관한 법, 또 화학물질 관리법도 규제 완화의 대상으로 어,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이래서는 안 됩니다. 세월호의 참사를 막기 위해서 화학물질, 화학물질 누출로 인한 손실과 손상, 사고를 막기 위해서 온 국민이 규제 완화를 막아내고 어, 알권리법, 우리가 지금 실행하고 있는 지역사회알권리법의 통과를 어, 위해 열심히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지난, 지난 오월 십사일 날 저를 비롯해서 쉰세 명의 국회의원이 아, 이 화학물질에 관한 알권리법을 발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임위에서의 논의가 시작될 예정인데요. 그 주요한 내용은 이런 겁니다. 어, 해당 지역에서, 어, 이 해당 지역에서 화학물질 사고에 대비하여 그런 사고에 대한 사전 예방 계획 및 대응 계획을 지자체장이 반드시 수립해야 되고, 어, 또한 이러한 화학물질 관리에 대한 중요사항을 심의할 화학물질관리위원회를 설치해야 될 뿐만 아니라 해당 지역에서 어느 공장, 어느 기업이 어느 만큼의 화학물질, 유해 화학물질을 사용하고 있는지, 그리고 유해 화학물질을 배출하고 있는지, 화학물질에 대한 조사 결과는 어떠했는지를 반드시 지역에 거주하시는 시민들에게 공개해야 되는 등의 의무를 부과하는 것입니다.
어, 제게 가끔 여러분들께서 왜 이런 알권리법을 이 발의를 했느냐 이런 이 말씀을 하시는데 생각해보면 이렇습니다. 지난 사월 십육일에 인천항에서 만약 세월호가 어떤 상태였는지를 학부모님, 부모님들과 아이들과 시민들께서 아셨다면 그 밤, 그 안개, 안개가 뿌옇게 낀 밤에 세월호가 출발했을까요? 구미불산 사고로 돌아가신 노동자들, 그리고 그로 인해서 피해를 입은 주민들은 만약 해당 기업에서 그렇게 위험한 물질이 사용되는 것을 알고 계셨다면 그렇게 돌아가시고 그런 피해를 입었을까요? 지금까지 전 세계적으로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시민이 아느냐 모르느냐에 따라서 사고가 났을 경우 그 사고의 규모 혹은 대응 혹은 그 사고가 날 가능성도 상당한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때문에 시민 모두가 알고 그 위험을 알고 사전에 대응하고 예방하고 혹은 사후적으로라도 그 조치를, 그러니까 이 위험을 최소화할 조치를 함께 취하는 것이 현재 위험 사회에서 우리가 살아나갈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유해 화학물질에 대한 알권리법을 지금 발의를 했는데 가장 어려운 게 정부 여당입니다. 아시겠지만 박근혜 대통령은 이런 시민의 권리를 규제라고 보십니다. 혹은 암덩어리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알, 알권리법의 제정이 혹은 개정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시민 모두, 모두가 이러한 어려움을 아시고 함께 협력해서 우리가 다시는 세월호나 혹은 화학물질 같은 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힘을 합쳐 제도를 만들자, 이런 취지로 만들었습니다.
어, 대중적으로 확산할 수 있는 어, 고민을 해서 어, 물음표라는 어, 우리의 몸으로, 몸짓으로 어, 그것을 제안하고 어, 안전한 사회를 만들 수 있는, 건설할 수 있는 방향으로 플래시몹을 어, 제안을 드립니다. 어, 그리고 또한 그 아무래도 요즘에 스마트폰 어, 시대니까 어, 누구나 손쉽게 손안에서 내가 어디를 가더라도 내 주변에 어, 위험 요소들이 어, 산재, 산재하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 심지어는 우리가 지나가다가 땅도 꺼지는 이런 세상에 어, 불안해서 살 수 없는 세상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는 정부가 그런 것들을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어, 우리가 스스로 어, 어플을 제작을 해서 그 어플에 어, 위험 지, 지도를 어, 제공하게 됩니다. 그러면 제가 어디에서 있든 어디를 가든 그 주변의 어, 위험한 요소들을 한눈에 손안에 볼 수 있도록 어, 하는 어, 이런 아이디어를 내어서 어, 어플을 제작하게 됩니다. 어, 해서 어, 이런 플래시몹과 이런 대중적 행동을 통해서 어, 자발적으로 어, 안전한 사회를 위해서 어, 어플 제작의 후원 또한 어, 자발적인 후원을 또한 어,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원하는 건 알 권리 보장이 되는 것, 사고 없는 세상이 되는 것.